버섯을 이제 표고버섯을 재배를 하고 이제 쓸모없게 된 참나무들입니다. 어, 밤나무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밤나무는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 참나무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어, 종균을 넣고 해서 했던 참나무들입니다. 예전에 이쪽, 이쪽으로 밭을 해 먹었나 봐요. 그래서 돌을 이렇게 쌓았네요. 참 애들, 옛날 분들 고생 진짜 진짜 많이 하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단풍치가 여기 있네요. 단풍치. 어, 열을 내린다는 그 단풍치가 있어요. 단풍잎을 많이 닮았죠. 그래서 단풍치가 라고 하는데 단풍치가 여기도 많이 피네요. 여기도 뿌리를 캐서 뭐 이렇게 달여 먹기도 하고 또 약초를 많이 쓰는데 어, 잎도 이렇게 보면은 벌레들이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약초들은 벌레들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씹어보면은 약간 단맛이 나고 그러면 단풍나무잎 닮았다 해서 단풍치. 단풍도 당단풍을 많이 닮았죠. 당단풍.
처음에 가면 보는 거지만은 이 안쪽에 보면은 너구리 굴인지 토끼 굴인지 몰라도 깊게 땅을 파놨네요. 뭐가 툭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툭 튀어나오기 전에 제 발자국 소리 때문에 도망갔겠죠. 여기 보면은 어, 깊게 팠는 거 보니까 모르겠어요. 그 월세를 내고 들어갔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야, 너 월세를 냈니? 이거는 이를 모를 어, 약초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잎이 이쁘네요. 다섯 갈래씩 청청청 청청이 풀 같은데 요거 한 가지에 또 가지를 내서 또 요렇게 잎을 내고 밑에서 잎을 내고 하는 가지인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되게 이쁩니다. 신기하면서 이쁘네요. 고사리 군락지입니다. 이 수분이 많거나 할 때 종균들이 번식이 좋아서 고사리도 종류가 많아요. 정말 많죠. 더덕입니다. 잎이 이렇게 네 개나 있죠. 더덕이고요. 순은 저는 순만 먹습니다. 향기가 독하죠. 이거는 더덕이 아닙니다. 이건 먹으면 맛이 쓰고요. 더덕은 먹으면은 더덕만의 향기가 납니다. 구경 잘 하시고요. 이 풀이 어, 곤달비, 이게 여기 곤달비예요. 이거 곰치하고는 틀린데 곤달비입니다. 단풍나무, 단풍나무가 이렇게 청청이 이렇게 펴 있네요. 단풍나무 이쁘죠? 단풍나무가 여기 다 단풍나무네요. 가을 되면 진짜 이쁘겠어요. 그죠?
햇빛을 못 받아서 이 단풍나무가 이렇게 길게 넓게 이렇게 피어 있네요. 햇빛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 자기도 작은 노력을 하고 있죠. 멧돼지들이 목욕하는 멧돼지 목욕터입니다. 머드팩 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죠.
여기 이제 멧돼지들이 새끼를 놓고 이제 키웠던 멧돼지 집입니다. 인근에 멧돼지가 있다는 얘기인데 항상 산에 갔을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여기 이 모습도 방공호처럼 보이지만 멧돼지들이 어, 전망 좋은 데서 딱 바라보는 쉬는 곳입니다. 이 참다래 덩쿨이에요. 참다래 덩쿨이 거의 용트름 하듯이 쭉 곧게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저기 나무 위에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다리 덩쿨이 정말 크죠? 다리 덩쿨 정말 크네요.
아, 여기 산삼이 있네요. 어떡해? 어우, 신봤어요. 아니, 나는 꿈자리도 별로 좋지 않았는데. 어우, 산신령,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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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신이 나니 주신 계신가 봅니다. 아, 나는 멀리서 봤을 때 오가피가 저렇게 있구나 했는데 산삼은 제가 드디어 다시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어, 뇌두랑 형태를 봐서는 한 십 년은 되어 보이네요. 네, 십 년은 되어 보인다고 느껴집니다.
아, 그러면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맛인지를 한번
야근야근 잎부터 먹어야 됩니다. 딸기 올라왔네요.
수분이 많은 데에서는 이 나비들이 이렇게 많이 날아다니네요. 주변에 물이 많아, 많은지 몰라도 흰나비들이 이렇게 많네요. 거의 무릉도원 같아요. 나비들 진짜 많다.